장로 장립하시는 우리 김용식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용식 장로님에 관해서 제가 잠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성품이 온유하시고 아내에게 꼼짝 못하시고요. 또 뇌경색으로 두 번 쓰러졌지만 그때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겨내셨습니다. 성경 읽기를 벌써 100독 하셨고 올해만 벌써 2독 하셨어요. 성경 읽는 것을 하나님과 숨쉬는 것이라고 고백하시는 분이고 교인들에게 따뜻한 오빠로 인자한 할아버지로 존경받으시고 무엇보다 담임 목사에게 아버지 같은 분, 불편한 몸이지만 교회 전체를 다니시면서 청소기를 돌리고 바닥을 닦으시는 분, 장로 김용식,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이번에 권사로 취임하시는 우리 이미옥 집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짧게 소개할게요. 꽃밭에 사는 여자, 우리들의 셰프, 분위기 살리는 말솜씨, 남편 바보, 아들 바보인 행복한 주부, 찬양대원, 항상 강단에 꽃으로 향기를 올리시는 분, 늘 감사하는 삶, 언제나 환하게 웃어주는 분, 점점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며 말씀을 들을 때 진지한 분, 결단력이 있는 분, 옛일을 잊지 않는 분, 뜻 있는 일에 앞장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분, 권사 이미옥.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명예권사로 추대되신 우리 신순자 집사님, 네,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순자 집사님은 나라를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하는 분입니다. 아들을 주의 종으로 키우신 위대한 어머니예요. 젊은이 못지않는 음식 솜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인들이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챙기시는 분이에요. 교회에서 밥을 가장 맛있게 드시는 분입니다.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는 분, 정말 교회를 사랑하시는 분, 명예권사 신순자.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이어서 임직 서약이 있겠습니다. 임직 서약하실 때 정말 진심과 감사와 정말 서약된 내용대로 살겠다는 그런 결심과 다짐을 가지고 내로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 손 들어주세요. 네, 오른손 높이 들어주세요. 묻겠습니다.
장로 장립 김용식, 권사 이미옥, 명예권사 신순자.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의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습니까?
네.
네. 본 장로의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알고 승낙하시겠습니까?
네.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본분과 중직자의 사명을 잊지 않고 섬기는 자세로 봉사하며 땅끝까지 증인되라 하신 예수님의 명령을 받들어 복음 전하는 제자의 도리를 다하시겠습니까?
네.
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목회자의 목회 활동에 전적으로 협조하며 순복하며 교회 질서와 화평을 위하여 노력하시겠습니까?
네.
네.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 영혼을 사랑하며 이웃을 섬기며 마귀에 저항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인천 풍성한교회 5대 강령을 이해하며 이것을 지키기에 노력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예. 우리 장로 장립하시는 김용식 님에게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과 물을 많이 드시고 적당하게 운동하여 청년처럼 사실 것과 한 달에 한 번은 저에게 육개장을 사주실 것과 아들 결혼식 때 저를 주례자로 세우시겠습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권사 이미옥 씨에게 묻겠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반찬을 한 가지씩 해주시고 꽃이나 무거운 화분을 가져오실 때 저에게 먼저 전화 주시고 한 달에 한 번은 저에게 꼭 잡채밥을 사주시기로 약속하십니까?
네.
네, 잊지 마세요. 예, 변하시면 안 돼요. 우리 명예권사님, 예, 우리 신순자 집사님에게 묻겠습니다. 개돈을 받으시면 저에게 스테이크를 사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진짜 스테이크를 사주시겠습니까?
아유, 그러면요.
아,
교회도 내고 받으면 그러죠.
예, 예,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더 묻겠습니다. 항상 교회에서 밥을 맛있게 드실 것과 저의 장모님이신 조정숙 권사님과 항상 사이좋게 지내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네, 그러면.
아, 예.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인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큰 목소리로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인천 풍산교회 교인 여러분, 지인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김용식 씨를 장로로, 이미옥 씨를 권사로, 신순자 씨를 명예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의 가르침 바를 따라 주 안에서 존경하고 사랑하며 아픔과 기쁨을 함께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안수 기도가 있겠습니다. 우리 장로 되시는 김용식 권사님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잠깐만요. 다 나오셨어요? 마이크. 그냥 놓으세요. 그냥 놓으세요. 그냥 놓으세요. 네. 자, 말씀 드리시고. 장갑 준비됐어요?
저 바로 뒤에 있어요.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성령께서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이 장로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또 믿음과 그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안 목사님.
이거 하나.
제가 가져왔어요.
네. 그래요?
분리세 준비해가지고.
네. 머리 잠깐만 좀 같이 들어주세요. 손 올려주세요. 예. 우리 기도할 때 여러분 큰 목소리로 같이 아멘 해주세요. 네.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위하여 일꾼으로 부르신 하나님, 이제 김용식 권사님이 장로의 직분을 맡게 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께서 부르셨으니 이 장로의 직책을 감당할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장로직은 무겁고 큰 책임감이 있으니 지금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과 지혜와 겸손한 마음과 힘없는 자를 불쌍히 여기는 주님의 따뜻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좋은 협조자가 되게 하옵소서. 장로직은 섬김과 봉사하는 직책이오니 나무라고 지적하기보다 사랑과 정성으로 교회를 섬기는 자, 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로직이 항정직인 즉 임직을 받는 이 시간의 감격과 결심을 일생토록 변하지 않게 하시고 항상 기쁨으로 소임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의 사역에 협력하며 다음 세대들에게 아름다운 신앙의 발자취를 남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더욱더 가정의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반주해 주세요. 네, 일어나세요.
네. 네, 일어서시고, 네. 네. 아, 우리 장로님 멋지죠? 네, 키도 크시고 잘생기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장로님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이어서 우리 권사님, 이미옥 권사님과 우리 신순자 우리 명예권사님 같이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한평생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섬김의 길을 걸어오신 신순자 집사님을 인천 풍성한교회 명예권사로 추대하고자 합니다. 남은 삶도 안나처럼 기도하며 무릎으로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며 앉으신 자리를 잘 지킬 수 있도록 건강과 믿음과 천국의 소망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교회와 이웃과 나라의 평안을 위하여, 자녀들 위하여 기도하시는 힘을 주시고 하루하루 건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이미옥 집사님이 권사로 임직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께서 이 여정을 기이 쓰시기에 귀한 직임을 맡겨주심을 감사합니다. 권사직은 주의 몸된 교회에 가장 필요한 직분이니 이 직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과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교역자를 도와 궁핍하고 고난 중에 있는 교인들을 잘 살피고 위로하게 하옵소서. 항상 온유하며 따뜻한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교회의 덕을 세우며 교회의 화평케 하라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교회의 화평을 도모하는 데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순간의 감격과 결심과 서약한 것을 잊지 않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모든 상황을 이겨내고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가정을 평안하게 하시며 하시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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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집사님들하고 악수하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집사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섞으셨다가 잘 앉아주세요. 임직 공포가 있겠습니다. 공포 있겠습니다. 마이크. 예. 여러분 큰 목소리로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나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직책과 권위를 가지고 김용식 씨가 장로된 것과 이미옥 씨가 권사된 것과 신순자 씨가 명예권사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장로 장립회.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니. 장로 김용식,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인정받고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타의 신덕을 세웠으므로 본교회 장로로 장립함을 축하드리며 장로님을 사랑하는 모든 교인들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서 드립니다. 2017년 11월 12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인천 풍성한교회 담임목사 김대희. 여러분 큰 박수 해주십시오. 네, 여기 목사님.
예, 우리 이미옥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권사 취임패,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권사 이미옥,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인정받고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타의 신덕을 세웠으므로 본교회 권사로 취임함을 축하드리며 권사님을 사랑하는 모든 교인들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서 드립니다. 2017년 11월 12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인천풍성한교회 담임목사 김대희. 예. 우리 신순자 명예권사님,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최고로 좋은 옷 입고 오신다고, 예, 예쁘게 화장도 하시고 오늘 오셨습니다. 참 감사하고, 명예권사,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명예권사 신순자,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인정받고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타의 신덕을 세웠으므로 본교회 명예권사로 취임함을 축하드리며 권사님을 사랑하는 모든 교인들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서 드립니다. 2017년 11월 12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인천풍성한교회 담임목사 김대희. 네, 축하드립니다.
미천하고 부족한 저에게 귀한 장로의 직분을 맡겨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이 직분을 주님이 부르실 때까지 목사님께 충성으로 보좌하고 보필하면서 풍성한 교회가 풍성하게, 교우님들이 풍성하게 앞장서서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